골프 스윙, 그립을 잡는 손의 강도에 따라서 팔이 휘둘러지는 속도와 몸이 회전하는 속도의 변화에 클럽을 휘두를 거냐, 클럽을 휘둘러지게 할 거냐, 툭치리 이 단 불 켜지는 반응으로 체크하고 교정하는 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스윙을 한번 해보면 나름 스피드하고 견고한 스윙을 한 것 같지만 툭치리가 불 켜지는 반응을 하지 않았다면 이유는 그립을 너무 강하게 잡았고 그로 인해서 팔의 속도와 몸이 회전하는 속도가 느려 비거리를 낼 수 없는 아이언 스윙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또 한번 스윙을 해보면 툭치리가 오른발 바깥에서 불 켜지는 반응을 했다면 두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백스윙 top에서 갑자기 손의 힘이 더 강해지는 스윙을 하셨다면 뒷땅을 치는 아이언 스윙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백스윙 top에서 갑자기 손의 속도가 빨라지는 스윙을 하게 되면 퍼올리는 임팩트를 할 확률이 높아지는 아이언 스윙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툭치리를 양발 사이 왼발 측에서 불 켜질 수 있는 스윙을 백 번 정도 연습을 해보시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가 하면, 첫 번째, 강하게 잡았던 그립의 힘이 빠지기 시작합니다. 두 번째, 그립의 힘이 빠지면 팔과 상체의 회전을 동시에 하는 백스윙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세 번째, 팔과 상체가 동시에 백스윙 되면 다운스윙의 하체의 선행 회전력에 의해서 상체와 팔이 한 박자 늦게 따라 회전하는 그런 스윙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이 연습을 통해서 클럽의 스피드와 타이밍을 교정하는 연습을 하시고 좀 더 강력한 임팩트 파워를 체크하고 교정하는 방법은 툭치리를 그립 로고와 평면이 되게끔 구십 도로 돌려서 장착을 하시고 일 단 스피드로 조정을 하신 후에 스윙을 해보시면 첫 번째, 툭치리가 불 켜지는 반응을 하지 않았다면 이 역시 그립의 힘을 강하게 잡아서 팔이 휘둘러지는, 어, 스피드와 몸이 회전하는 회전력의 스피드가 약한 스윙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툭치리가 몸통 중앙에서 불 켜지는 반응을 했다면 이것은 하체의 회전력은 약하고 팔의 속도가 빠른 일명 팔로 치는 스윙의 확률이 높은 스윙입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툭치리가 왼쪽 허벅지를 지나서 불 켜지는 반응으로 연습을 하시게 되면 임팩트 존이 길어지는 효과 때문에 아이언의 공을 눌러치는 임팩트 파워를 어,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헤드 쪽에 장착을 해서 스윙 스피드와 타이밍을 교정 숙달시키시고, 그립 쪽에 장착을 해서 아이언에 눌러치는 임팩트 파워를 만드신다면 아이언샷의 뒷땅과 퍼올리는 임팩트, 비거리 부족을 즉시 해소할 수 있는 효과를 보시게 됩니다.